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, 예, 수요일입니다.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입니다. 시월 일일이네요. 아, 시월 달입니다. 날씨는 좀 더 쌀쌀해졌고요. 예, 오늘은 제가 부모님 댁에 가야 되기 때문에 휴가를 냈습니다. 휴가를 내서 이렇게 마석에 와 있습니다. 음, 어, 날이 이쪽이 그 아무래도 화성보다는 위쪽이라서, 화성보다는 위쪽에 있어서 아무튼 이렇게 날이 쌀쌀한 것 같습니다. 안개가 좀 꼈네요. 예, 안개가 좀 껴 있습니다. 예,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은, 예, 오늘 하루 저의 뭔가 좀 성실하게 보내기 위한 그런 다짐을 하는 시간이고, 암시를 하는 시간이고, 기억하는 시간입니다. 예, 하도 성실하지 않게 보내서 꼴찌도 뭔가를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도 미라클 모닝 오늘이 예, 삼백육십일 번째 영상이네요. 일 년이 돼갑니다. 일 년이 되고 나면 뭔가 달라져야 할 텐데 워낙 게을러서 달라진 것도 없고, 예, 그럽니다. 아, 예, 오늘 하루를 그래도 제가 볼 때, 아, 무엇을 세 가지, 꼭 잘한 일 세 가지. 예, 일단 첫 번째는, 예, 아침에 꼭 열심히 운동을 하고 사 킬로미터 달리기를 합니다. 예, 다이어트를 해서 칠십이 킬로그램대의 체중을 이제 목표를 만들었는데 요즘은 하도 먹어서 칠십오 킬로그램 돼요. 예, 삼 킬로그램가 쪘습니다. 예, 다시 몸 만들기 시작할 거고요. 예, 그 달리기 열심히 하루를 시작하는 달리기를 열심히 할 거고, 그 다음에 예, 부모님 댁에 가서 민생지원금 신청해드리고, 그리고 부모님의 은행 업무 도와드리고, 그리고 추석이니까 장 보는 일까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, 예, 그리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. 제가 왜 그걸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부터, 네, 지금부터 약 한 삼십이 년, 삼십일 년, 삼십이 년이 아니구나. 한 삼십삼 년 전에 전기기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워낙 게을러서 시험 보러 가지도 않고 공부를 너무 안 했기 때문에 시험 보러 가지도 않고 그랬었죠. 그래서 뒤늦게나마 그걸 하기 위해서 네, 이렇게 시도를 합니다. 예, 그 시도를 하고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하는데 하루에도 너무 게을러서 너무 안 해요. 그래서 오늘은 꼭 두 시간을 그 타임 재는 시간 그것을 꼭 활용을 해서 두 시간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가지. 오늘 꼭 해야 할 것 세 가지. 달리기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부모님을 위해서 열심히 예, 하고, 그리고 자격증 공부 세 가지, 세, 두 시간을 확보하는 거, 요 세 가지를 꼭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세 가지. 오늘 하루 이 세 가지를 하고 나면 아마도 뿌듯하게 그렇게 보낼 것 같아요. 음, 아, 비염이 좀 심해서 그러네요. 아, 그 세 가지. 예, 오늘 하루 그 세 가지를 꼭 처리를 하면 뿌듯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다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루에 세 가지를 정해놓고 그거를 실천한다면, 실천한다면 뭐 괜찮겠죠? <laughs> 네, 이천이십오 년 예, 시월 일일 수요일 미라클 모닝 삼백육십일 번째 영상, 하루를 성실하게 보내기 위한 예, 다짐을 하는 예, 새벽을 여는 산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도 또 다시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